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삼월 삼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귀신이 가끔 그 사람을 붙잡음으로 그를 쇠사슬과 고랑에 매어 지켰으되 그 맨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나갔더라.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살하거늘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매일 성경 전체의 제목은 광인에서 증인으로입니다. 소제목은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이 거라사인 땅에 귀신 들린 사람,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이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이 사람들의 반응과 회복된 사람의 행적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풍랑을 잠잠케 하신 후에 갈릴리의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으로 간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땅에 도착하셔서 그 지방에서 한 놀라운 사건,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여 주시는 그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거라사 지방은 이방 민족의 땅입니다. 이 땅에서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여기는 동물인 돼지를 친다는 것으로만 봐도 이 지역이 비유대인들이 사는 곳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거라사 땅 도시의 한 사람을 만나십니다. 이십칠 절에 그는 귀신 들린 사람으로 옷을 입지 않고 집이 아닌 무덤 사이에 사는 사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집도 없고 이 무덤 사이, 이 죽음이, 죽음의 기운이 가득한 이 무덤에서 지낸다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생활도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찾아볼 수 없는 상황, 그러한 상태인 것입니다. 실제로 본문 후반부에서도 다른 사람들의 그 반응을 보면은 그가 어떠한 취급을 당하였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 귀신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말합니다. 본문 이십팔 절입니다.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전에 우리가 함께 나눴던 누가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서도 귀신이 예수님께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냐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를 멸하러 왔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귀신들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심판하실 수 있는 그러한 권세가 있는 분이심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서도 이 귀신이 자신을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이 귀신은 예수님께 또 자신을 괴롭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 이 귀신을 괴롭게 한 것일까요? 자신이 스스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막는 것, 그 사람에게서 나가는 것, 또한 자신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귀신조차 무서워하는 그 무저갱으로 들어가는 것, 그것 때문에 이 귀신은 예수님께 자신을 괴롭게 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귀신은 자신이 자신의 세력을 넓혀가고 싶어 했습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 그가 통제함으로써 그를 괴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고 사람과의 관계를 끊고서 자신 마음대로 그를 다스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만나셨고 그 귀신에게 나가라 명하셨습니다. 이것이 이 귀신에게는 너무나 괴로운 것이었습니다. 스스로 왕이 되고 스스로 무엇인가를 통치하고 자신 마음대로 행하는 것, 나가 중심이 되는 것, 그것이 이 귀신에겐 괴로운 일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나 스스로 중심이 되고 내가 나의 삶의 주체가 되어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욕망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잘 되지 않을 때에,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은 오직 주님이시라고. 그러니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욕망과 죄의 뿌리들을 다 나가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과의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이 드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친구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할 때면은 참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그 구원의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동행함으로 인하여서 매일의 우리의 삶이 행복으로 넘쳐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깊이 있게 만나지 못하는 이 귀신이 지금 이야기하는 그러한 관계, 나를 괴롭게 하는 관계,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시면은 그것 자체로 나의 삶이 힘들어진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존재 그 자체가 괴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신을 괴롭게 하는 이로 여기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기에 그 구원의 이후 신앙의 삶, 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다 알지 못하기에 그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는지를 다 알지 못하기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러한 놀랍고 아름다운 관계 가운데 있을 때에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너무나 행복하고 기쁘고 그 안에 감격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깨닫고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이 귀신의 이름을 물어보십니다. 본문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이 귀신이 말한 이 군대라는 단어의 원어를 보면은 이 그 히브리어 레기온을 사용하는데 이것은 군대의 단위를 이야기할 때 사용됩니다. 시대마다 그 군대의 그 단위, 그 숫자가 차이가 좀 있지만 대략 오천 명의 군인들이 모인 그 집단을 이 레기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귀신의 힘이 얼마나 셌겠습니까? 이 오천 명에 달하는 그러한 군대와 같은 그러한 힘을 가진 귀신 혹은 귀신들이 이 한 사람에게 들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십구 절에 쇠사슬과 고랑을 끊어낼 정도로 사람들이 이 사람을 쇠사슬과 고랑에 묶어놨는데 그것을 다 끊고서 또 광야로 가서 헤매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귀신은 힘이 세었고 자신 마음대로 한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리고 처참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귀신에게 나가라고 명하셨고 그 순간 이 귀신은 근처에 있던 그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 돼지떼에 들어간 그 귀신으로 인하여서 이 돼지들이 그 비탈길을 달려가 어, 결국에는 다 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이 광경을 보고 있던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한 사람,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있고 그 근처를 지나가고 있었는데, 돼지를 치며 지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신이 치던 그 돼지떼들이 뛰어가더니 그 벼랑에 다 떨어져서 죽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도망하여서 마을로 들어가 그 있었던 일을 다 전하게 됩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이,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그 있었던 일을 전해 들은 사람들이 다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온전하게 그리고 옷을 입고 정신이 돌아온 그 사람을 보고서 두려워하였습니다. 옷을 입었다는 것, 앞서 얘기했듯이 옷을 벗었던 그 상황은 인간으로서의, 사람으로서의 존엄성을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예수님께서 만나시고 구원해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자녀의 온전한 모습, 사람으로서의 그 존엄성을 갖춘 그 모습으로 회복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서 두려워하였습니다. 삼십육 절에서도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랬더니 삼십칠 절에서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떠나가시기를 요청했고 예수님께서는 별 말씀 없이 그들을 그 지방에서 떠나셨습니다. 이들은 왜 두려워했을까요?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두렵게 만들었을까요? 삼십육 절에 보니까 어떻게 그가 구원받았는지를 봤다고 했습니다. 구원받은 그 모습을 보고서도 이들은 두려워하였고 예수님께 떠나달라 그렇게 간청하였습니다. 아마도 이들은 자신들의 유익과 자신들의 재산, 그 돼지떼가 다 죽게 된 것으로 말미암아 크게 두려워하였을 것입니다. 이 돼지떼, 그들에게 얼마나 큰 재산이었겠습니까? 한두 마리도 아니고 다른 본문에 보면은 그 약 이천 마리 가량의 돼지떼가 있었는데 그 돼지떼가 다 몰살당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귀신이 떠나 구원받은 사람을 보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들 마음에는 그 한 사람의 그 생명이 구원받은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삶과 자신들의 유익, 자신들의 그 재산을 생각하다 보니 두려웠던 것입니다. 이러한 비슷한 모습이 사도행전에서도 나오지요. 바울이 귀신 들려서 점을 치던 그 여종에게 어, 그 귀신을 떠나가게 해주었는데 그 주인은 그 여종을 통해서 자신이 더 이상 어, 돈을 벌지 못하고 어, 이익을 받지 못하니까 오히려 화를 내고 그를 바울을 잡아 가두는 그러한 모습, 이러한 모습들이 비슷한 모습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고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삶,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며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만남으로 오히려 두려워하는 그런 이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이어서 이제 삼십팔 절에 보면은 이 사람들과 걸사, 거라사인 지방의 사람들과 대비되는 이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 나옵니다. 삼십팔 절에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으니까 이제 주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고 싶고 언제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삼십구 절입니다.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같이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어떻게 구원하여 주셨는지를 집으로 돌아가서 그 사람들에게, 마을 사람들에게, 그 거라사 지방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만나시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그 구원의 놀라운 그 일을 사람들에게 전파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태였습니까? 이 귀신 들렸던 사람과 별다른 차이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죄에 묶인 바 되었던 그러한 죄인이었습니다. 죄의 쇠사슬과 그 고랑을 차고 있었습니다. 또한 그러한 죄 가운데 방황함에 헤매이며 그 광야와 같은 척박한 그러한 마음의 환경 가운데서, 그러한 상태에서 주님 없이 살던 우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만나 주셨고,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쁨을, 이 감격을 언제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그 놀라운 은혜, 그 복음을 언제나 전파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사랑과 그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구원의 역사를 전파하라고, 나의 가족에게, 이웃에게, 여러 사람들에게, 이 세상 가운데 방황하고 있는 이들에게, 예수님을 만남으로 오히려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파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럴 복음의 사명을 가지면서 또한 이 거절에 대한 그러한 두려움 또한 이겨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절하였습니다. 떠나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한 사람을 다시 그들에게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떠나셨지만은 그 마음 가운데 이들의 구원에 대하여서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을 놓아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을 다시 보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렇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죠. 한번 우리에게 찾아오심으로 만약에 끝났다면은, 우리가 거절하여서 예수님께서 다시는 우리를 찾아오시지 않았다면은 우리 가운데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 사랑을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이웃 가운데, 우리 가족 가운데, 우리가 만나는, 우리가 만나는 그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사랑의 말들을 전하고 그렇게 사랑을 나눌 때에 때로는 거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밀어내고 또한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우리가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전히 계속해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복음이 전하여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를 죄의 그 쇠사슬과 그 고랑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구원의 은혜, 그 구원의 감격을 우리가 항상 우리의 마음 가운데 품고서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나누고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또 주님과 동행함으로 행복한 하루 매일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죄 가운데 방황하며 헤매이던 우리를 찾아와 구원하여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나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 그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때로는 우리에게 거절의 말들, 그러한 또 태도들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이겨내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한 영혼을 사랑하시며 찾아가시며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또한 알아가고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서 그 사랑으로 그 맡은 바 사명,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